시발 뭐라는 거야. 자꾸 저기서 소리 치는데 니네 같으면 들리겠냐? <laughs> 와, 이거 진짜 공감된다. 사실 누구나 한 번씩 겪어본 상황일 것 같은데 뭐 발성도 안 좋아, 딕션도 안 좋아, 그렇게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데 그걸 다 알아들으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호날두 일당 주급 340만 파운드, 연봉 3,316억, 일당 9억 원. 우와, 하루에 9억을 버는 인생은 어떤 삶일까요, 여러분? 사실 뭐 너무 넘사벽이라서 부러운 기분조차 안 드는 것 같아요. 오늘 태욱 칸막이에서 싸우는 거 존나 웃기더라.
오늘 신규 인원 들어와서 TBM 때 인사하는데 갑자기 중기공이 이 개새끼 하면서 갑자기 욕 처박더라. 팀장이 갑자기 왜 그러냐고 하니까 청주에 있을 때 돈 빌리고 튄 새끼라고 하더라. 와, 분위기 개삭막해지니까 팀장이 TBM 끝나고 둘이 따로 불러서 돈 문제는 둘이서 알아서 하라고, 팀 피해 안 가게 하라고 함. 일하는데 중기공이 존나 째려보고 우리는 분위기 보면서 일하는데 존나 재밌더라.
진짜 노가다판이 생각보다 그 바닥이 넓지가 않다 보니까 이 현장에서 본 분을 다른 현장 가면 다시 마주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척을 지지 않는 것도 진짜 노가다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진지하게 기공 달면 카리나랑 결혼 가능하겠냐?
뭐요?
키 178에 얼굴 피부 하얗고 어딜 가든 잘생겼다는 소리 들음, 아이돌 같다는 말도 자주 들음, 성격 자상자상 열매 먹음, so sweet guy. 통장에 1억 9천 있고 차는 G70, 집은 서울에 30평대 주택 부모님 거 있는데 어차피 나중에 물려받을 거고 기공 달면 카리나랑 결혼 가능하겠냐? 아님 연애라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되겠냐?